근데 우리 지금 우리 그 예술단 단장님께서 지금 오늘 오시기로 했는데 어, 늦게 오실지 모르겠습니다. 육 회째까지는 오셨는데 어, 갑자기 사업이 너무나 번창하는 바람에 어, 지금 못 오시고 항상 이렇게 저 메신저로 주고받고 하는데 좀 있으면은 거기로 우리가 가서 또 모임을 할 것입니다. 자, 우리 그냥 식사하시면서 시간이 촉박한 관계로 식사하시면서 우리 다시 이거 그 행사를 이 부 행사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한 삼십 분 있다가 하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보통 우리가 다섯 시 반에 들어가기로 했는데 삼십 분 지연되는 바람에 지금 이 부 공연, 이 부 행사를 우리 공식 행사를 잠시 정기 모임을 잠시 하고 하고 어, 저 공연을 하도록 영을 즐기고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신정연 보컬 공연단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에리카 김정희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어, 보컬 공연단은 처음에 보컬로 시작했지만 지금 엔젤 예술단으로 된 것은 우리 사회공헌 활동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사회공헌 활동하시는 분. 네. 자, 사회공헌 활동하시는 분 많죠? 자, 이분들은 모두 모두 정말 천사이십니다. 이, 이 천사가 아니고는 봉사 정신을 가지고 사회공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엔젤 예술단, 천사 예술단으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엔젤 예술단에서 활동하실 여러분들을 위한 환영의 자리 겸 또 만찬을 이렇게 열으려고 했는데 또 이제 대중가수들 요즘은 전부 다 식구입니다. 돌아서면은 그분이 그분이시고 돌아서면은 예술단체 가보면은 옆집 언니 오빠들이고 그러니까 대중가수 화합의 장을 만들어서 절대 원수지면 안 됩니다. 다니면서 그쵸? 네. 옆에 가서 같이 손잡고 아 어제 왔던데 오늘 또 왔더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같이 화합하라고 일 년에 지금 제가 두 달에 한 번 정도를 이런 행사를 가지려고 합니다. 다음엔 연제구에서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연제구에서 축전도 많이 오고 했는데 두 달에 한 번 정도 정기 모임 및 대중가수 화합의 장, 이게, 이게 지금 저희 어, 현수막입니다. 아까 여기 현수막을 달아놨었는데 어느 분이 후원을 하셨는지 자기들 거라고 자기들 한 시간 반을 하시기로 하셨는데 싸우고 도망갔어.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양보를 했습니다. 제가 여기 달아놨던 걸 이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오늘 이제 그 공식 행사를 잠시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 및 어, 축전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 소개하실 때는 안에 뜨거운 어, 건강박수 아시죠? 건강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박윤수 이사장님. 우리 박윤수 이사장님은 우리 사회공헌할 때 거기 교육받을 때 우리 그걸 쓰라고 했죠. 앞에 사단법인 누 어디냐고 물었을 때 전부 다 자기 소속을 모르시더라고요. 사단법인 문화예술진흥회 이사장님이신 분들은 우리 민요팀들이나 작년에 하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는데 작년에 안 하셨던 분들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단법인 문화예술진흥회 이사장님이십니다. 오늘 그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 제가 그 우리 부산지부 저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인 총연합회하고 제가 자매결연을 맺은 이유가, 자, 우리 중구 쪽에 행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갈치 축제니 또 그 예, 정기락 회장님, 정기락 회장님, 예, 우리 자갈치 축제니 모든 중구 쪽의 행사를 우리 여기 저 사단법인 이제 앞으로 한국문화예술인 총연합회에서 관장을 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조금 성견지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락 회장님하고 자매결연을 맺어서 앞으로 어 우리 제가 문화예술 쪽으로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하고 있는 동안은 그래도 부산에서 최고라는 소리를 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중구지회, 중구 쪽에 있는 행사도 우리가 분명히 우리를 어 무대에 올려주시기로 약속을 하신 사단법인 어 한국문화예술인 총연합회 이제 부산지부의 총대장이 됐습니다. 정기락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엔젤 예술단과 늘 함께 하기로 약속드렸습니다. 오월은 녹음의 계절입니다. 우리 푸른처럼 우리 젊은 엔젤단은 열심히 앞으로 발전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무총장님이 우리 새로 오셨습니다. 제가 어, 제가 이 업무를 이, 지금 우리 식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말로 못할 정도로 많은데 제가 그거 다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또 이제 본인들 사생활이기 때문에. 근데 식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걸 저 혼자 감당하기 힘이 들어서 요번에 사무총장님을 하나 초빙했습니다. 정말로 인재이십니다. 제가 한 달 할 일을 정말 하루 만에 다 해내신 분입니다. 자, 사무총장 김영수 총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요번에 그 홍보국장하고 사무장님 어디 가셨노? 밖에 그 카운터에 홍보국장하고 사무장 잠시만 열로 오, 오 들어오라 하세요. 네? 밖에 이분은 어, 노래를 밖에, 밖에서 하셨다 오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 년 내내 정말 마다 않고 차량 제공해 주시면서 우리가 어, 이렇게 뭐라 합니까? 누구나 다 차량 제공을 잘 안 해주려고 합니다. 그전에는 우리 어, 누구야 그 이은진이라고 작고하시는 분이 어, 차량 제공을 해주셨는데 그분이 갑자기 또 몸이 안 좋은 관계로 이분은 일 년 내내 봉사 한 번도 마, 마다 않고 봉사하고 어, 차량 제공하고 계시는 새로 어, 취임한 홍보국장 최야성 홍보국장님. 자, 자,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제 옆에서 항상 굳은 일 마다 않고 도와주시는 조미순 사무장님 어디 가노? 네. 어, 그리고 제가 어, 최고로 존경하는 분을 제일 먼저 인사를 시켜야 되는데 따로 인사를 시키려고 요 뒤에 빼놨는데 이분이 우리 엔젤 예술단의 일 등 공신입니다. 음으로 양으로 또 밤낮 주야로 오로지 우리 엔젤 예술단만 생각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지금은 어, 직장을 또 갖고 계시면서도 낮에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꼭 오셔서 또 음향 체크해 주시고 하시는 분 안상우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 우리 엔젤 예술단의 큰 기둥이 될 것이며 제가 앞으로 어, 이거를 작년에 제가 하려고 하다가 안 하려고 접었거든요. 접었는데 우리 안상우 회장님이 옆에서 내가 도와줄 테니까 일 년만 더 해봐라. 이래서 제가 이걸 다시 시작하게 될 계기가 된 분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정말로 잘 부탁드린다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나 멋있으시죠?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렌지색 옷도 입고 저를 참 좋아합니다. 나도 좋아하지만. 그리고 공식 행사 표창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표창장은 일 년에 어, 두 분씩, 두 분씩 제가 이렇게 어, 항상 그 봉사를, 정말로 봉사를 하시고 우리 엔젤단 예술단에 기여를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기여를 하시겠지만 그 중에 또 최고로 기여를 하신 분들이 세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 호명하실 때마다 어, 많은 응원의 박수와 또 그 표창장 이것 좀 주세요. 해줘 가수님 우리 저 박영수 이사장님 잠깐만.
호명하시는 분들은 앞에 잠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난타 단장님이십니다. 김경자 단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자, 위 사람은 내가 여기 위 사람은 사단법인 한국문화예술진흥회 문화예술단에서 사회공헌 문화예술공연의 노래 봉사는 물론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그 공로를 인정하여 이에 표창장을 드립니다. 한국문화예술진흥회 이사장 박윤수 대표 축하합니다. 같이 자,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일 년 동안 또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다음은 민요 단장님, 김광자 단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김광자 단장님은 연세가 저보다 조금 많습니다. 근데 연세가 점점 더 젊어지십니다. 왜냐? 우리 어, 아들이 조금 부연 설명 좀 하겠습니다. 아들이 병원에 피부과 의사입니다. 자, 지금 삼십 년 젊어졌습니다. 왜냐? 매일매일 사회공헌 활동하신다고. 자, 우리가 나이가 불혹의 나이를 지나면은 이 대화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지금 수십 명을 이끌고 지금 단장님 하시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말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김경, 김광자 단장님이십니다. 자, 축하합니다. 이사 이하 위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을 수여합니다. 네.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네, 이예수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단장님. 자, 사진 한 번 더 찍으세요. 방금 박을수록 좋은 게 사진입니다.
네, 다음은 어, 구분혁 팀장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알게 모르게 정말 또 엄으로 양으로 뒤에서 우리 엔젤 예술단을 위해서 많은 분들을 또 모시고 오셔서 지금 단장님 밑에서 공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자, 위의 내용은 같습니다. 문요 구분혁 팀장님이십니다. 자, 축하합니다. 자, 꽃다발, 꽃다발. 아이고, 새끼라고 해봐라. 어, 애미라고 또 뽀뽀까지 하고. 자, 축하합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시지는 못했지만은 또 후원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자, 우리 오늘 끝까지 남아 계시는 분들에게는 어, 복권을 꼭 많이 샀다고 해서 당첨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복권을 준비해 주신 우리 안상우 회장님 일어서 보세요. 네. 또 오늘 또 복권까지 가시면서 그냥 가시면 서운하다고. 이제 내일부터 안 보일 때는, 요번 주 내일 토요일이죠. 내일부터 안 보일 때는 전부 다 당첨돼갖고 하와이 간 줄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도 제 얼굴을 보러 오셔야 되겠죠. 자, 안상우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 끝까지 계시는 분들한테 선물이 가겠습니다. 복권. 네, 대박 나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모든 분들한테 행운이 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못 오셨지만은 후원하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우리 박혜윤 단장님, 강은설님, 최명숙님, 저기 최명숙님! 네, 최명숙님, 네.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항상, 항상 우리 행사 때마다 또 후원을 해주십니다. 강영훈님, 강영훈님, 가셨어. 강영훈님, 또, 안, 못, 못 왔지만은 이은진님, 또 허유림님, 윤은주 팀장님, 윤은주 팀장님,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 여명호님 일어서 보세요. 네, 이분은 우리 저 음악실의 기타리스트입니다. 기타리스트인데 어, 요번에 새로 오신, 오신 분인데 어, 정재계 쪽에 굉장히 이렇게 발이 넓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밖에 보이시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회의원 어, 해운대 지부의 김미애 국회의원 당선자죠, 요번에. 그리고 연제구 연제구의 어, 김희정 국회의원 또 이번에 당선자입니다. 그분들에게 저 기도 받아오시고 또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축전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허병두님, 허병두님 안 계셔? 아, 허병두님, <laughs> 네. 저 보기는 이래 참 믿음직스럽게 생겼지만은 우리 시민의 발이 돼서 항상 바쁘신 와중에도 항상 노래 봉사하러, 아니 일주일에 한 번밖에 노는 날이 없을 텐데도 노는 날은 다 집을 치우고 그냥 봉사하러 오시는 분입니다. 항상 후원해 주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옆에 앉아 계시는 윤수빈 가수님은 어, 배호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탔는데 어, 허병두님 안 사람입니다. 부부지간에 손에 손잡고 맨날 오시는 애인 아닙니다. 제가 애인입니다. 애인은. <laughs> 네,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오진 못했지만 가연 라이브의 가연 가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경, 김경자 난타 단장님, 우리 단장님은 와서 난타도 맨날 맨날 저 봉사해 주시고 또 오늘은 또 후원까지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오시진 않았지만 어, 박철수 가로동 예술단 단장님, 저 길 가다가 지금 그분은 개인 택시를 하시는데 가다가 혹시나 여기 부산 호텔을 지나가실 일이 있으면은 와서 식사는 하시고 가실 겁니다. 안 계시지만 박철수 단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최함량 가수, 최함량 가수님 일어서 보세요. 이분은 내하고 둘이 첫사랑인데 내를 배신하고 딴 데로 자꾸 가려고 해서 제가 오늘 잡아왔습니다. 최함량 가수님 항상 제 오빠입니다. 오빠. 친오빠보다 더 친한 친오빠. 제가 이래 좋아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최함량 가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후원은 여기까지고 또 내가 후원했는데 이름을 못 불렀다, 억울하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따 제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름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축전 온 거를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축전 읽어주셔도 되, 되겠지? 네. 자, 십이 회 축전 십이 회 신중년 엔젤 공연단의 정기 모임 및 대중가수 화합의 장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노인보호시설인 주간보호센터와 요양병원, 요양원 등에서의 봉사 공연을 활발히 펼치고 있는 신중년 엔젤 예술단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국가가 선진국입니다. 이를 위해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정책과 제도 마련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또 신중년 보컬 예술단의 어르신 대신 공연과 활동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중년 보컬 엔젤 예술단의 어르신 대신 공연의 활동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중년 엔젤 예술단의 정기 모임 및 대중가수 화합의 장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부산 연제구 국회의원 당선인 김희정 축사입니다. 축전입니다. 네, 안 계시지만 어, 감사드린다고 꼭 전해주십시오. 엄홍용 위원장님. 자, 이분이 어, 축하하고 따라가고 어, 뭘 좀 준비도 하시려고 했는데 아직 당선인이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축전만 보내왔습니다. 어, 또 축전이 또 하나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해운대 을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미애입니다. 제십이 회 신중년 보컬 엔젤 공연단 정기 모임 및 대중가수 화합의 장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혜윤 엔젤 예술단장님, 김정희 총괄 본부장님, 안상욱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중년 엔젤 공연단은 노인보호시설인 주간보호센터, 요양병원, 요양원 등에 계신 어르신께 정기적으로 봉사 공연을 하며 행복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악을 통해 어르신들의 삶을 풍성하고 건강하게 하는데 기여하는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신중년 엔젤 예술단이